오늘 강의는 분수를 소수로 쉽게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비와 비율 단원에서 분수로 나타낸 비율을 소수로 나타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쉽게 바꾸는 방법을 정리해 보았어요. 집중해서 잘 들어보아요. 분수를 소수로 쉽게 바꾸려면 분모가 십, 백, 천일 때 단위 분수의 소수값이 얼마인지를 알면 좋아요. 십분의 일은 소수 영 점 일과 같고 백분의 일은 소수 영 점 영일과 같고 천분의 일은 소수 영 점 영영일과 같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규칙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분모가 십일 때 소수점 뒤에 자리가 하나, 소수 한 자릿수죠? 분모가 백일 때 소수점 뒤에 자리가 몇 개? 두 개, 소수 두 자릿수네요. 분모가 천일 때에는 소수점 뒤에 자리가 세 개, 그래서 소수 세 자릿수예요. 이렇게 분모가 십, 백, 천일 때의 영의 개수에 따라 소수 자릿수가 결정이 돼요. 이걸 알면 분수를 소수로 바꾸기가 아주 쉬워요. 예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익혀볼게요. 십분의 삼은 분모가 십, 그럼 소수 몇 자리? 소수 한 자리. 그래서 소수점 뒤에 자리가 몇 개? 한 개가 있겠죠? 그 자리에 분자 삼을 채우고 소수점 앞에 자리가 비워져 있으니까 영을 채워서 답은 영 점 삼. 백분의 오십칠은 분모가 백. 그래서 소수 몇 자리? 소수 두 자리. 그럼 소수점 뒤에 자리가 몇 개? 두 개. 따라서 분자 오십칠을 그 자리에 채우고 답은 얼마? 영 점 오칠. 자, 그럼 천분의 육백팔십삼도 한번 바꿔볼게요. 분모가 얼마? 천. 그럼 소수 몇 자리? 소수 세 자리. 소수점 뒤에 자리가 몇 개? 세 개. 따라서 그 자리에 분자 육백팔십삼을 채우고 답은 영 점 육팔삼. 이번에는 가분수인 경우를 소수로 바꿔볼게요. 십분의 십삼이 있어요. 분모가 십이네요. 그럼 소수 몇 자리? 소수 한 자리. 그래서 분자 십삼에 소수점을 어디다 찍어주면 소수 한 자릿수가 될까요? 일과 삼 사이에. 그래서 답은 일 점 삼.
백분의 이백오십칠은 분모가 백이죠. 소수 몇 자리? 소수 두 자리. 따라서 점을 어디에? 이와 오 사이에. 그래서 답은 이 점 오칠. 천분의 삼천육백팔십삼은 분모가 천. 그래서 소수 몇 자리? 소수 세 자리. 그럼 소수점을 어디에? 삼과 육 사이에. 답은 삼 점 육팔삼. 이렇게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건 분모가 십, 백, 천일 때 소수 자릿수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분수를 소수로 쉽게 바꾸려면 분모를 십, 백, 천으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다음 예제는 분모가 십, 백, 천이 아닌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분의 일이 있어요. 소수로 바꾸려면 분모를 십, 백, 천으로 바꾸래요. 그런데 십, 백, 천 중에 굳이 큰 수를 바꿀 필요는 없겠죠. 따라서 제일 작은 십부터 만들 수 있는지 체크해보면 돼요. 이는 십으로 바꿀 수 있나요? 네. 몇 배를 하면? 다섯 배 하면. 그죠? 따라서 십분의 하면 되고요. 자, 분모에 오를 곱했으니까 분자도 몇을 곱해야? 오를 곱해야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겠죠. 그래서 분모 십으로 바꾸면 십분의 오가 되고 이걸 소수로 바꾸면 소수 한 자릿수라 답은 영 점 오. 자, 사분의 삼을 바꿔볼게요. 사는 십으로 바꿀 수 있나요? 없어요. 사의 배수 중에 십은 없어요. 그럼 얼마로? 백으로. 그래서 몇 분의? 백분의 하고, 자, 사에다가 몇을 곱하면 백이 되나요? 이런 건 외워두면 좋아요. 바로 이십오예요. 따라서 분자도 몇을 곱해요? 이십오를 곱해요. 그럼 사분의 삼은 백분의 칠십오가 되고 분모 백은 소수 두 자릿수니까 답은 영 점 칠오. 자, 팔분의 오도 바꿔볼게요. 분모 팔은 십도 안 되고 백도 안 돼요. 얼마로 바꿀 수 있냐면 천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팔의 몇 배가 천일까요? 나눠보면 알지만 외워두세요. 백이십오예요. 따라서 분자에다가도 얼마를 곱해요? 백이십오를 곱해요. 자, 우리 한번 곱해볼까요? 자, 백부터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곱해볼게요. 자, 오 곱하기 일은 오, 오 곱하기 이는 십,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 따라서 얼마? 육백이십오. 자, 천분의 육백이십오니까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육이오. 왜? 분모가 천이니까 소수 세 자릿수가 돼야 되겠죠?
어때요? 자릿수 결정 방법을 아니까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 어렵지 않죠? 그런데 지금처럼 모든 분모를 다 십, 백, 천으로 바꿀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 삼분의 이 같은 경우에 분모 삼은 십도, 백도, 천도 만들 수 없는 수예요. 십, 백, 천을 만들려면 우리 수를 분해했었을 때 이나 오의 곱으로만 나열이 돼야 가능하거든요. 자, 이런 경우는 분수꼴로 만드는 방법이 뭐였어요? 바로 나눗셈이었었잖아요. 우리는 자연수와 자연수의 나눗셈을 나누기 기호를 생략해서 우리는 분수꼴로 바꿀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 나누기 삼을 해주면 되고요. 이전 단원에서 배웠죠? 자연수의 나눗셈의 몫이 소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자, 지금처럼 십, 백, 천으로 분모를 바꿀 수 없을 땐 그대로 분자와 분모를 나눠주면 돼요. 정리해 볼게요. 분수를 소수로 바꾸려면 분모를 십, 백, 천으로 만들자. 분모가 십일 땐 소수 한 자릿수, 분모가 백일 땐 소수 두 자릿수, 분모가 천일 땐 소수 세 자릿수가 된다. 자, 분모가 십, 백, 천으로 만들 수 없을 땐 어떻게 하자? 분자와 분모를 나누어서 몫을 소수로 구하면 끝입니다.